예, 이번에는 교재 49페이지에 있는 문제 3의 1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내용은 아래 그림과 같은 L형강의 순단 면적을 구하라. 단, 볼트의 공칭 직경은 22mm이다. 이제 문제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순단 면적이니까 AN을 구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볼트의 공칭 직경이 22라는 거니까, 공칭 직경이 20이니까 뭐예요? D는 아니죠. D는 몰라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계산을 하는데, 일단은 이 그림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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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A가 있고, 이쪽에 B가 있는 거. A, B. 그 다음에 A랑 같은 라인에 있는 게 요거네요. 그죠? 이렇게 B랑 같은 라인에 있는 게 이렇게. 기준선을 그어본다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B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요걸 이제 기준선이라고 봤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보라색 라인에 연하여 있는 거죠. 그죠? 그게 바로 요 보라색으로 긋고 있는 게 지금 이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50이고, 그 다음에 이게 150이 이게 치수가 좀 잘못, 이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 요게 150이에요. 요 부분까지 기준이 중요하죠. 여기서부터.
요게 150이고, 실제로 요거는 잘 따져보면은 여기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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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가 150이기 때문에 얘 길이는 150에서 두께 T만큼 빠진 거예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50이니까 두께 T가 빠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T를 빼야 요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150 더하기 150 빼기 T가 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지금 이 그림에서는 두께 T가 얼마인지가 주어지지 않았죠. T가 얼마인지 몰라요. 근데 주어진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주어져 있습니다. 길이는 다 더해보면 나오겠죠. 그래서 요 길이, 총 길이하고 요거에 같다라는 것으로부터 t를 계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두 개가 똑같다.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300 빼기 t가 요거를 쭉 더해보면 얼마가 나오냐면 288이 나옵니다. 그래서 t는 300 빼기 288이 되고 요거는 12가 되는 거죠. 그래서 t는 12mm가 나옵니다. 예, 이렇게 구해놓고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두께 t는 찾았죠. 12mm로. 예, 그 다음에 이제 D를 계산을 할 건데, 볼트의 직경이 22mm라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기준대로 2mm만 더하겠습니다. 여유치. 그래서 24mm. 예. 그 다음에 B라는 것을 설정을 할 건데, B는 뭐냐면 이 길입니다.
아까 계산한 대로 288mm 이렇게 놓으면 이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문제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요것이 이제 포함이 돼서 이제 복잡했던 건데, 요걸 날려버리고 요것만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된 거죠. 그 볼트의 옆으로 떨어진 간격이 60이고, 그 다음에 세로로 떨어진 간격은 50하고 180, 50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좀 파악을 하신 후에 파괴 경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파괴 경로는 AC 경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파괴 경로는 ABC, ABC, A, B, C. 그 다음에 세 번째 파괴 경로는 A, B, D 이렇게 파괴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뭘로 할까요? 노란색으로 할까요? A, B, C, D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파괴 경로에 대한 그 AN을, BN을 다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AC 경로, 이때의 BN은 B, 그죠? 288에서 지금 요 경로니까 구멍이 두 개죠, 그죠? 두 개가 있으니까 2 곱하기 24 이거만 끝나네요. 보면 240mm가 나옵니다. 두 번째 ABC 경로, ABC 경로에서는 BN은 288에서 ABC니까 ABC 해서 구멍이 이제 이건 3개예요. 3개. 마이너스 3 곱하기 24 더하기 대각선이 지금 이렇게 하나 있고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두 개죠, 대각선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여기에서는 S가 지금 60이죠. 이제 P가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60이고 그 다음에 G가 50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긴 대각선 있죠? 긴 대각선은 S가 마찬가지로 60이고 G가 여기 118입니다. 잘 안 보이는데 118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볼게요. 그런 4G분의 S제곱이니까 4 곱하기 50분의 60의 제곱 플러스 4 곱하기 118분의 60의 제곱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241.6이 나옵니다. 241.6mm가 나와요. 자, 세 번째 ABCD 경로를 보겠습니다. ABC 경로죠. ABD 경로. ABD 경로. ABD 경로를 보면 BN은 288에서 좀 지워볼게요. 너무 복잡해져서. 자, ABD는 경로가 ABD니까 구멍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그죠? 그러면 3 곱하기 24에다가 더하기 대각선이 몇 개인가요? 여기 하나 있죠. 하나가 있으니까 요거는 S가 60, G가 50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4 곱하기 S가 60, G가 50이니까 50분의 60의 제곱. 요걸 하면 되겠죠? 그럼 이게 234mm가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네 번째 ABCD 경로를 보겠습니다. ABCD 경로는 이렇게 ABCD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ABCD 경로 BN은 288에서 빼기 구멍이 지금 4개죠. 하나, 둘, 셋, 4개니까 4 곱하기 24 더하기 대각선은 지금 3개입니다. 하나, 둘, 셋. 근데 요 대각선하고 요 대각선은 똑같죠? 그러니까 2를 곱해서 2 곱하기 4 곱하기 50, G가 50이고 S가 60의 제곱 플러스 긴 대각선 4 곱하기 118 분의 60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요거는 235.6이 됩니다. 235.6mm. 자, 그러면 뭐가 제일 minimum이냐면 아까 구했던 234mmm가 언제 나왔냐면 요게 ABD 경로에서부터 나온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BN으로 확정을 하는 거죠. BN으로 확정, 결정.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AN은 어떻게 나오느냐? AN은 BN 곱하기 T니까 BN은 234가 되고 곱하기 두께가 12가 되니까 2808mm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예. 과정은 좀 복잡하긴 했지만은 step by step으로 차근차근 계산을 하니까 최종적으로 순단 면적을 계산할 수가 있었습니다.